뭔 일인지 모르는데 제 옆에 지금 뽑은 매니저가 누워있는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누워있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제가 혹시 나중에 뭐 어떤 세상에 뭐 논란이 많고 막 그러잖아요. 오해받을 일이 생기지 않게 일어나자마자 진짜 찍는 거고 진짜 미친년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완씨 우리 반갑습니다. 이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거를 굳이 찍어야 되나 싶기도 한데 매니저를 새로 뽑아, 뽑았거든요. 근데 뭐 매니저라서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있었는데 강원이가 그래도 새로 매니저 뽑았는데 얼굴을 비춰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말해서 알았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매니, 매니저 뽑을 생각도 없었거든요. 일단 오고 있긴 한데 아 집에 부르기도 좀 그런 게 금방 늘어졌어요. 저번에 청소했는데 이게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 천성이.
지랄 마세요 형님.
예. 깨가 뽑으랬어요. 괜히 저 돈 나가게 하려고, 돈 버는 거 배 아프고 괜히 돈 쓰게 해가지고 거지되게 하고 싶어가지고.
집 꼬라지를 보세요.
예, 집꼬라지는 매니저가 할 일은 아니에요. 당신이 할 일입니다.
집은 그러니까 제가 할 일인데 솔직히 촬영할 때도 제가 하나씩 다 도와주잖아요.
<laughs>
촬영할 때도 도와주고 찍어주고 뭐 하라면 뭐 하고 불 꺼줘, 카메라 충전시켜놔, 전부 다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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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히 말하면 스케줄에 관한 거는 매니저가 해야 되잖아요. 매니저가 필요합니다.
매니저, 매니저.
제가 근데 제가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여기 살아본 결과 형은 매니저가 있어요. 옆에서 누군가가 보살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아, 그렇다.
뭔가 케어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뭔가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아,
집안 꼬라지도 쓰레기장으로 만들어 놓고 제가 와서 이제 그나마 사람 같은 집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네.
당당하시네요.
숭구리 당당 숭당당 수구수구 당당 숭당당.
어, 누가 왔네요. 아, 안녕하세요. 네.
근데 이렇게 귀여운 애기가 이렇게 더러운 곳에 사네요.
집이 더럽다니요.
아,
쓰레기인 줄 아는데 인테리어예요. 뭐 마실래요?
그냥 마실 거 간단하게 주시면.
이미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이거 마스크 벗어도 되는 거죠? 여기 코로나 걸리신 분.
네네. 아,
실은 제가 제일 위험해서.
예?
아, 제가 이태원에서 왔잖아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벗지 마세요.
네, 그거는 끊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예, 장난이에요. 벗어도 돼요. 아, 근데 뭘 찍어?
유명해졌으니까 이제 얼굴도 보고 앞으로 이제 계획 같은 거 형이 피드백을 해줘야지.
아, 뭐 제 매니저로 뭐 제가 원래 뽑으려고 한 건 아닌데, 아, 근데 여자분을 왜 여자분을 뽑은 거야?
여자분밖에 없던데?
어때요? 아직 일은 안 했지만.
일단은 제가 어리긴 한데 말 좀 편하게 해도 될까요?
네. 네.
네. 일단 이제 매니저 일을 해야 되니까 친해졌으면 좋겠어서 편하게 말 좀 할게요.
네.
관리 좀 하셔야겠는 게 머리 새치가
뭐야?
진짜 많아요.
할아버지 같아?
염색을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어, 염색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옷도 좀 깔끔하게 입으셨으면 좋겠고.
영상에서 잘 안 보여.
깔끔하잖아요, 슈리링.
아, 네. 머리도 자르고 여기 지금 좀 바닥에 쓰레기도 좀 많고 부엌도 좀 많이 더러워요.
그래, 관리 좀 하세요.
네. 좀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본인 집은 얼마나 깨끗하시면 저 자꾸 그러나요?
저 완전 깨끗하죠. 저 매일매일 청소합니다. 결벽증 아닌 결벽증이 있어가지고.
다음에 갑자기 본인 집을 한번 찍을 수도 있으니까.
아, 저희 집이요?
네. 아, 사람 사는 집이 똑같지 않나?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이것 좀 보여줘도 되죠? 시청자분들한테.
네.
네, 보여주세요. 자연스러운 건데요.
어차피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예전부터 고수해온 일회용 컵 인테리어.
여기 밑에까지 보이시나요? 쿠팡 쓰레기들?
택배 포장지로 허전한 곳을 채워줍니다.
진짜 너무 더러워요.
어제 입은 옷들이 여기 있네요. 곰팡이들이 잘 번식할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까지.
그냥 단소리 코너를 구해야 되네.
잘 구했다.
아주 아니요, 없는데요.
<laughs> 남친구는 있어요? 그렇게 하니까 안 생기는 거야.
네.
<laughs> 혼자 살게요, 그냥.
<laughs>
<laughs> 혼자 살게요, 정말.
어렸을 때 보면 초등학교 때 좋아하는 사람 막 괴롭히고 싶다고 하잖아.
아, 그건 남자들. 여자들은 다르죠.
음, 다르지.
음.
아, 그래?
네, 그럼요, 다르죠. 여자들은 오히려 더 표현을 많이 하죠.
아주 요망한 사람이에요.
<laughs>
<laughs> 내가 뒤에까지는 못 말하겠는데.
아, 아.
<laughs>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대충 알아들은 걸로.
그래도 왔는데. 그런 거 없잖아.
닭발, 곱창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 그런 거 뭐 사다 드리면 되죠.
아, 저 반주 완전 좋아해요.
아, 저는 술을 싫어해요.
약간 소주에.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소주를 원래 이렇게 먹나요? 글라스에?
아니, 원래 요즘에 이렇게 먹어.
아, 원래 이렇게 먹지 않아요?
그 요즘에 깡 유행하잖아. 깡소주.
일 일 일 깡. 음,
어, 일 일 깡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소주는 제가 좀.
오, 이분 뼈가 부서질 것 같은데?
아, 전 조금만요.
아니, 더 형이 또 남들이랑 다른 걸 좋아해요. 똑같은 걸 싫어하거든요.
아, 나. 역시.
<laughs> 그런 걸 좋아해요. 아무튼 그 저기 그러면은 뭐 일 뭐뭐 해봤어요?
네. 저는 좀 많이 해봤거든요. 저 카페 알바도 하고 배스킨라빈스도 했었고 뷔페 주방에서도 일했었고 호텔에서도 일...
음, 똥집에서 똥맛이 나네. <laughs> 왜요?
누가 만들어 왔어요 이거 지금?
제가요.
아무튼 여러분 자주 보일 수도 있으니까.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짠하죠.
아, 저는 괜찮아요.
근데 이거 원샷이에요.
무슨 소리?
영상 찍어야 돼.
이미 찍고 있으니까 짠하죠.
아, 뭔 짠이야. 술 못 먹어. 짠 둘이 해.
아, 일단 조금만 마셔. 입만 혀만 담가.
아, 저
입자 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나 고용했어? <laughs>
원래 근데 술자리에 술 빼는 것도 예의가 아니야.
아니, 좀 맞아요. 이건 아니, 예의가 아니지.
아, 세 방울씩 드시네요. <laughs> 맛있지? 아, 맛평가 좀 해줘. 표정이 말해주네.
지금 너무 맛있어서 안주 잘 들어가잖아요.
와, 진짜 알코올 쓰레기예요. 알스. 그거 한 잔 먹었다고? 반병 먹었나? 자세는 왜 이렇게 자?
완전 럭키 세븐인데? 세븐 좋아하나 봐.
응, 세븐을 좋아하시네, 가수.
제가 뭔 일인지 모르는데 제 옆에 지금 뽑은 매니저가 누워있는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오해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옷도 입고 있고 미친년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분명히 저는 그럴 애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누워있는 것 자체가 제가 혹시 나중에 오해받을 일 생기지 않게 일어나자마자 진짜 찍는 거고 진짜 씨, 미쳤나? 내 옆에 재우면 어떡해.
누가 자고 있어?
매니저분이 왜 자고 있냐고.
너 어떻게 알아? 자고 있어, 안에서? 아, 형. 오바야. 와.
어? 안녕하세요.
나 이제 잘게.
취하셔가지고 제가 유튜브 각 좀 뽑아드렸어요. 어때요?
음, 푸딩하고 같이 자고 있어. 근데 형 영상을 찍긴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음, 저희가 좀 도와주죠.
어? 저희요?
네.
도와줄 게 있나?
만들어야죠.
어떻게요?
아, 저는 괜찮아요.
근데 이거 원샷이에요.
무슨 소리?
영상 찍어야 돼.
어?
제가 뭔 일인지 모르는데 제 옆에 지금
짜고 치는 고스톱. 저 유튜브가 뽑아드렸으니까 이제 퇴근하고 내일 뵈도 되죠? 안녕히 계세요. 이만 안녕.
수고하셨어요. 아, 괜찮아, 영상 뽑아가지고. 괜찮아. 아, 맞아. 그리고 스물네 살이래.